자, 여러분들은 지금 블라인드 미팅 사 기에 참여하고 계시고요. 자, 이제 남자 세 분, 여성 세 분이 여기 모이셨습니다. 자, 처음 십 분은 화면을 끈 상태에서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 보는 그런 질문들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제가 화면을 켜주세요 라고 쓰면은 여러분들은 그때 화면을 켜주셔서 서로 얼굴을 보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자, 이, 이렇게 해보는 이유는 과연 우리가 외모를 보지 않고도 대화가 통한다고 느낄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십 분 동안 목소리 그리고 말투, 억양, 톤 이런 것으로 상대에게 느껴지는 이성적인 감정을 한번 파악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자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여성분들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나이는 칠십사 년생이에요. 긍정적인 편이에요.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님.
네, 안녕하세요. 현재 서울에서 잠시 거주 중이고 내년 초에는 남양주로 이주 예정이고요. 그리고 성격은 명랑하고 쾌활한 편이고 솔직하고 아, 나이는 칠십사 년생, 만으로 오십 살 됐습니다.
자, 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이고요. 나이는 칠십이 년생입니다. 제일 언니네요. <laughs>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일은 간호조무사를 일을 하고 있고요. 나름 항상 힘이 있고 에너지가 넘친다는 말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자, 남성분들 소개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좀 저기 하긴 한데, 여하튼 저는 여기 경기도 수원에 거주하고 있고요. 자그마한 사업체를 법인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생년은 칠십 년생이고요. 어쩌어쩌 하다 보니까 미혼입니다. 그리고 사업을 지금 이십 년째 영위하고 있으니까 뭐 어느 정도 자리는 잡았다고 자평은 합니다. 성격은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야기하는 거 들으니까 얼굴이 어떻게 생겼을지 상상이 막 가는데요. 자, 우리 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화성에서 살고 있고요. 직업은 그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하는 일은 제품 설계 쪽에 한 이십 년 정도 예, 지금 하고 있고요. 제 성격은 약간 개발자라서 그런지 섬세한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뭐 저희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까지 이제 성실하게 살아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나이는 오십이 세고요. 직업은 회사원입니다. 저의 장점은 모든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요. 좋은 분을 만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지난 삼 기 영상 나간 거 보면은 여성분들이 남자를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그 사람의 말에서 느껴지는 자신감. 특히 여성분들은 남자의 목소리 되게 약하거든요. 그래서 남성분들은 내가 말하는 것이 어떻게 여성분한테 잘 전달이 될까? 매력적으로 느껴질까? 그런 부분에 좀 신경을 쓰시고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그 부분을 많이 보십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다 소그룹방으로 분류를 했거든요. 자, 참가 눌러주세요.
사람이 한결같기가, 예.
그리고
처음 봤을 때 아주 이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성격이 좀 차분하고 어, 이 사람이 내 사람이라는 그런 느낌이 오는 분하고 이렇게 시작을 했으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음.
그것도 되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풍기는 인상이 있잖아요.
네.
말 그대로 좀 온화한 인상 있잖아요. 예, 그런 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님은 인상은 그렇게 보이세요. 되게 좋으세요. 인상 좋으세요.
아, 고맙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되게 인상도 좋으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번에 저 줌에서 뵀을 때.
아,
예.
이거 너무 서로 이렇게 얘기해주기 하면
<laughs> 남자친구가 생기면은 같이 하고 싶은 건 있으세요?
네.
같이 하고 싶은 거 되게 많죠. <laughs> 뭐 친해지는 단계니까 첫 번째는 뭐 영화, 공연 이런 거 같이 보러 가고 싶고요.
아, 네.
많이 친해지면 여행도 같이 가고 싶고요.
아, 네.
화면을 켜달라고 아까 말씀드렸거든요. 화면 켜주세요.
저 여행 어- 엄하게 좋아해요. 한국에 지금 십 년 됐다고 그랬죠?
예, 그 정도 됐습니다.
혹시 저기 가보셨어요? 철원?
철원 아니요, 안 가봤어요.
와, 거기 가면 애국 같아요.
어느 분이랑 될지 모르겠지만 첫 데이트 하실 때 그곳 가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죠? 당일 코스로 아주 좋거든요.
최근 관, 관심사는 어떻게 되세요?
관심은 뭐든지 다 많은데요. 요즘은 이제 동남아 여행 잘 갔으면 좋겠다, 누구랑. 한 삼 주 전에 세부 오 박 육 일을 갔다 왔었거든요. 모임에서. 거기 이제 부부가 세 팀이 있었고, 그렇게 해서 갔다 왔는데, 저 되게 쓸쓸했어요.
님도 이제 조만간 좋은 분 만나실 거예요.
실로 보니까 되게 인상이 좋으세요.
아유, 말씀 감사합니다.
자, 화면 켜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목소리랑 다르시네요. 저도 다르죠? <laughs>
어, 어떻게 다른데요?
아, 인상 좋으신데요. 부드럽고.
아, 그래요?
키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백칠십삼?
평균이에요, 평균. 그죠?
보통 한 백칠십오 정도 됐으면 좋겠는데. 예,
저는 주말 되면 시골에 작은 집이 하나 있어요. 거기 가서 지금은 풀과의 전쟁을 하고 있죠. 풀이 여름에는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아, 예, 예.
최근에는 조금 바빴어요. 애들 이제 결혼한다고 한복도 맞춰야 되고,
예, 바쁘셨겠네요. 이게 결혼이 이룬지 대사잖아요.
더군다나 이제 저는 혼자니까 더 마음의 부담감이 많더라고요.
아,
아, 저는 사별했어요.
아, 사별이요?
올해 구 년째예요.
아, 그렇구나.
네.
저도 사별이, 예,
아, 그러세요?
아,
그러시구나. 몇 년 되셨어요?
지금 삼 년째.
아직까지 많이 마음 아프실 때다. 그죠?
예, 아직까지는 좀 앙금이 남아있죠. 예.
네. 음.
자, 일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자, 우리 님 처음에 끄고 얘기하시니까 어떠셨어요?
예. 화면을 보고 얘기할 때는 더 좀 쑥스럽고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우리 님은요?
근데 얼굴 보고 얘기하는 게 더 사실적이고, 예, 정감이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 두 번째 라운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가 눌러주세요.
그래서 그러면 혼자 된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예.
실례지만.
이천십사 년도요.
그럼 십 년 됐네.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은 여기 리즈카페 유월 달에 저도 들어왔어요.
예.
저도 나름 신입인데 <laughs> 그 전까지는 남자친구를 사귄다 뭐 이런 거는 정말 일도 생각을 안 했었고 아이와 떨어져 살다 보니까 오히려 막 아이한테 되게 집중하고 그래서 전혀 생각을 안 하다가 주위에서 더 늦기 전에 음, 남자친구도 만나보고 하라고 그래서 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들어오게 된 거죠.
음, 음.
예.
제 마인드는 그렇습니다. 저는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신나고 재밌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류입니다.
그래서 저도 들어왔어요, 사실은. <laughs>
이제 요즘 이 자꾸 외롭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밥 먹을 때 혼자 못 먹고 그리고 전 여행 좋아하거든요. 같이 가려고도 못 가니까.
에덴밸리.
네네네. 예, 예.
예.
어떻게 양산 에덴밸리를 아세요?
스키를 타는 사람은 안 가봐도 다 알고 있죠.
아, 그러시구나.
예.
그러면 스키 저 꼭대기부터 내려와요? 고급.
어, 그-
어, 당연하죠.
음.
와, 멋있다. 그 스릴이 장난 아니겠는데요?
그것 때문에 스키 타는 것 같아요.
예.
에덴밸리는 자주 가요, 거기. 목욕하러도 한 번씩 가고.
가장 싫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거짓말하는 사람이죠.
어,
일단 신뢰가 완전 무너지잖아요. 어떤 사람 제일 싫어하세요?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허풍 허세 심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하고 좀 이기적인 사람, 자기밖에 모르고 이기적인 사람도 있고 약속을 하면은 꼭 늦는 사람 있죠.
음.
아, 그 약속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
예예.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진짜 싫은 것 같아요.
아.
음,
어,
가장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근데 여자들은 다 보편적이지 않을까요?
예.
자상한 남자?
아,
자상하고 자기만 자, 좋아해주고 뭐 이게 다 보편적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아무튼 그렇게 아침에는 운동하고 그리고 골프를 저는 또 치고 있어요. 그래서 골프 모임이 있어서 한 달에 한두 번씩은 이렇게 라운딩 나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골프는 한 일 년 정도 배웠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저히 안 되겠다. <laughs>
<laughs>
이게 몸이 안 따라주더라고요. 혹시 그러면은 성격이 아까 뭐 이렇게 되게 밝으시다고 그랬는데,
많이 개구장이에요, 사실은 제가.
아, 그래요?
되게 많이 캄 다운하고 있는 <laughs> 상태고요. 친하신 분들한테는 장난기도 많고 어떻게 보면은 어디 가서 분위기 메이커라는 소리 많이 듣고 있죠.
되게 활달하신 성격이시네요.
네.
명랑 활달 솔직 그런 성격입니다.
아, 그래요. 저는 약간 조금 많이 좀 내성적인 것 같아요, 제 성격이. 친하지 않으면은 그냥 말 안 하고 그냥 듣기만 하고 있는 그런 타입?
그런 걸 저는 배워야 돼요. 제가 말을 좀 많이 주도하는 편이라서 저도 많이 경청하는 거를 지금 많이 공부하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 짝이랑 대화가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안 좋은 일이 생겼다면 어떤 식으로 화해 방법을 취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은 먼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어떤 생각을 해서 결정이 되면은 그때 상대방한테 나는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생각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해서 풀어가는 것 같아요.
네네.
먼저 다가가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오기를 기다리시는 편이세요?
먼저 다가가죠. 왜냐면은 여자는 절대 안 오잖아요.
아.
훌륭하신 마인드시네요.
여러분들 얘기를 이렇게 엿듣고 있으니까 어느 팀이 이야기할 때 서로 이성적인 호감이 있는지가 딱 그 텐션에서 느껴져요. 이야기를 엿들으니까 너무나 재밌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라운드, 이제 한 번도 이야기 안 하신 분과 또 다시 이야기하는 기회를 가져볼게요. 물론 뭐 서로를 알아가는데 뭐 취미도 좋고 뭐 이런 것도 좋지만 그 사람의 연애관 그런 거를 좀 한번 알아보세요. 그런 질문을 이번에는 좀 한번 해보세요. 자, 참가 눌러주세요.
그러다 요즘은 이제 많이 내려놨죠.
어떤 이상형을 찾으세요?
잘 챙겨주고 취미생활도 같이 할 수 있으면 더 좋겠고 같이 여행도 다니고 뭐 그 정도? 저는 많은 걸 안 바래요.
그게 많은 건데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그게 다죠 뭐.
음,
취미생활 같이 하고 잘 챙겨주고 어, 같이 함께하고 하는 게 그게 다죠 뭐.
음.
아니 저도 그렇게 해줄 자신이 있으니까. 아들이 두 분 계신다고 그랬죠? 그 한 명은 또 몇 살이에요?
스물여섯요. 뭐 아들만 둘이에요.
한 명은 스물여섯이고 한 명은 스물아홉이에요?
네네네.
잘 맞히죠?
어, 그러니까 내가 스물아홉이라고 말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넘겨짚은 거죠.
아, 센스 좋으시네요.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너무 낯이 가리셔가지고 지금 서로 의견, 의견이 안 맞으면 어떻게 보통 하세요?
아, 네.
의견 안 맞을 때는 그때 바로 풀려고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닌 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한 적도 있지만 좀 수위가 좀 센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틀도 이렇게 가고 삼 일, 사 일도 이렇게 갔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음음.
그러면서 풀어야 되겠다고 하는 시점이 왔을 때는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이렇게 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잘못한 것 같으면 바로 이렇게 머리 숙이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저 일 년 동안 있으면서 리치님이 여성분 되게 많이 소개시켜줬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커플이 안 되고 안 한 거 보면은 저도 엄청 까다로운가 봐요.
네. 네.
저는 좀 진중한 분, 진지한 분을 만나고 싶고 지금 만나는 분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으면 한다라는 얘기를 꼭 했던 것 같아요.
음음음.
앞으로 짝 만나시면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여태 혼자 이렇게 진짜 잘 살아왔지만 그래도 남은 인생은 좋아하는 사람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좋은 데 맛집 찾아다니고 집에서 뭐 하다못해 된장국을 하나 끓여 먹더라도 진짜 이렇게 소소하게 그 좋아하는 사람하고 있으면 그냥 행복할 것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네.
그 정도만 해도 그냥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
저한테도 질문해 주세요.
<laughs> 여기 들어왔을 때 남성을 만나기 위해서 들어오셨잖아요. 어떤 부분이 필요로 느껴가지고 들어오셨어요?
헛헛한 그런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삶에, 제 삶에. 저도 지금 헤어진 지 한 십육 년 정도 됐거든요.
아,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좋은 일이 있으면 같이 좋아해. 또 안 좋은 일 있으면 같이 토닥토닥 해주면서 괜찮다고 서로 위로해주고 그런 분을 만나고 싶고 저도 그렇게 행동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연인들이 하는 연애를 다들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중년의 연애가 그렇게 젊은 친구들의 연애 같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사실 되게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지를 않더라고요. 다들 뭐 영화도 보고 공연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제가 생각할 때는 연애는 나이하고 상관없는 것 같거든요. 육십 대, 칠십 대도 이게 마음은 다 이십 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사람이 하는 거 다 하고 싶은.
뭐.
예, 그런가 봐요. 예. 최근에 무슨 댄스 동아리 그런 영화인데 그 혜리 나오는 영화를 개봉을 했더라고요. 보러 가고 싶은데 뭐 혼자 보러 가도 되기는 한데 아, 남자친구 있어서 같이 보러 가면 되게 좋겠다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예고편은 그거 본 것 같아요. 최근 영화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진짜 예고만 봐도 빵 터져가지고.
기회 되시면 한번 같이.
볼게요.
두 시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여성분들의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화면을 끄고 그 사람의 얼굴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대화를 나눌 때와 또 화면을 딱 켜고 그 사람을 다시 볼 때 어떤 느낌의 차이가 있었는지 우리 님부터 말씀해 주세요.
처음에는 화면을 켜고 하면 엄청 쑥스럽고 막 그럴 것 같았었거든요. 근데 막상 화면 끄고 하다가 켜고 하니까 오히려 뭐 얼굴을 볼 수 있고 또 그 사람의 표정이나 얼굴의 움직임 같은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오히려 네, 얼굴 보면서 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얼굴을 보지 않을 때와 얼굴 봤을 때 그 차이점에 따라서 호감의 정도도 달라지던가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차이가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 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랑 같았어요. 그렇게 큰 호감도가 달라지진 않았었고요. 오히려 상대방이 민망해 하시니까 이분 어떻게 진정시켜드리지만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화면이 켜지니까 부끄러워하세요, 남자분들이?
네네네.
우리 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상대방에 따라서 달라진 것 같아요. 그 상대방에 따라서 약간 조금 편안감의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남성분들에게 질문할게요. 세 분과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동시에 이야기를 하다 보니 내가 어떤 분에게 본능적으로 반응하는지가 비교가 되시는지, 그러면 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비교는 되는 것 같고요. 뭐가 뭔지 모르지만 흥미로운 것 같아요.
세 분 중에 마음에 드는 분이 있으셨어요?
네.
오케이, 끝. 자, 그 다음에 우리 님 어떠셨어요?
카톡으로 하다가 이렇게 통화했을 때보다는 지금 현재 이렇게 얼굴 보면서 얘기했을 때도 상당히 메리트 있었다고 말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에 이렇게 뵀던 분은 덜 어색한 게 있어가지고 본능적으로 이렇게 호감이 갔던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줌 미팅 이거를 하는 이유는 이번 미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아, 내가 이 남자의 외모에 반응하는가, 아니면 외모가 아니라 보이지 않아도 그 사람과의 대화에서 느껴지는 결, 그 다음에 가치관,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는지, 그리고 화면을 켰을 때 그 사람이 내가 생각했던 이미지가 아니었더라도 아직도 그 사람에 대한 그런 좋은 감정과 느낌이 남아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나라는 사람을 알아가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외모보다는 진짜 그 사람의 내면에 갖고 있는 가치를 알기 위한 질문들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떤 분을 만나시던지 간에 그 사람의 인생관, 세계관, 연애관, 이성관 그것을 알 수 있는 질문이 무엇이 있을까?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여러분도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저에게 오늘 대화한 사람의 순위를 정해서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래서 같이 짝대기가 일 순위를 그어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영화 티켓을 보내서 그분이 함께 영화 보시고 저에게 인증샷을 보내시는 걸로 해주시면 되고요. 또 여기서 짝이 안 되시더라도 청춘 카페나 또 새로운 회원들이 들어오셨을 때 여러분들을 또 연결을 해드릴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블라인드 데이트 사기, 사기에서 좋은 커플이 나오셨으면 좋겠네요.
사기.
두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박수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바이.
아.